그리고 아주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적당한 때에 내리게 하여서 너희의 소산물을 풍성하고 넉넉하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내가 사랑하기로 작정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기로 마음먹으신 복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 단서가 붙습니다. 너희가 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따르게 되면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적당한 때에 내리는 그 하늘을 하나님이 닫아버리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주시는 말씀이 재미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멸절하리라. 그 땅이 험악하고 거칠고 척박하여서 너희에게 필요한 소산을 내지 못해서 너희가 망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줄 모든 것들이 가득 채워진 풍족하고 넉넉한 땅인데, 그래서 아름다운 땅인데 여기에서 너희가 멸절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이 말씀은 뭔가 하면 가나안 땅이라고 하는 것은 너희 힘으로 차지한 땅도 아니었고 이 땅에서의 삶이 너희가 책임질 일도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책임진다. 너희의 필요한 것을 내가 채운다. 왜요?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로 작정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러나 순종할 때 받는 복, 불순종할 때 받는 벌이라고 하는 이 도식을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면 부패하고 완악한 우리의 심정에서는 늘 이런 오해와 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가 주었으니까 너희 내 말 들어라. 그러나 내 말 듣지 않으면 너희에게 줄 것 없다. 이렇게 위협하고 억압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처음에 가지고 계신 내가 너희를 사랑하기로 작정했어 라고 하는 것을 다 놓쳐버리고 우리식으로 이해하자는 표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기로 작정한 이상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한다면 너희가 내 말에 불순종하여 이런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너희를 내가 아닌 다른 것에 빼앗기지 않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를 빼앗기지 않겠다. 너희는 내 것이다. 내가 책임질 자들이다. 그러니 딴 데 쳐다보지 말아라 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